같은 게 있나요?
어, 네. 저희는 시너지 활, 아, 유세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아너 브레이커즈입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모든 분과 다 함께하면 너무나도 좋은데 뭐 여러 가지 사정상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진행을 위해서 누가 <laughs> 앉으실지 벌써 정해졌네. 우리 구구님과 다미님만 모시고 다른 분들은 또 다른 다음 기회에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그래도 내가 이 말은 꼭 해야겠다 하시는 분 있어요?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구구 다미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이따 뵙겠습니다. 우리 구구 다미님 앉아주시고 영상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국민과 함께한다면 정말 가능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지금 이재명 투표하세요.
제 최애.
진짜 대한민국 기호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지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기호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 기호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지금 이재명.
날라, 날라다닌다. 와. 와. 여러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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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박수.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이게 아마 첫 출정식 날이었던 것 같은데 다미님 어떠세요?
네.
출정식 날 그래도 꽤 많이 지났어요.
아, 네.
출정식 영상을 다시 본 소감이 어떠세요?
아, 그때 기억이 좀 다시 오는 것 같아요.
음.
그, 그게 첫 유세 무대였잖아요.
맞아요.
사람도 엄청 많았는데 저희가 딱 올라가서 춤출 때 그 관객석에 계셨던 모든 분들이 엄청 응원을 해주셨어가지고 그때 받은 전율이 방금 또 약간 <laughs> 네, 좀?
음. <laughs> 다시 떠오르고.
네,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챔피언이잖아요. 어, 일 등을 먹은 팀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관, 관중들이 이제 계시니까 좀 긴장이 되긴 한가요?
네, 네. 어, 네, 당연히 저희도 <laughs> 네, 긴장하고요.
아, 진짜? 어, 조금 다른가요?
네, 무대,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힙합 댄스 이런 비보잉이나 댄- 브레이크 댄스를 보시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아니라 어, 이재명을 지지하고 대통령을 만들겠다고 하신 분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건데 좀 다, 좀 기- 분위기가 좀 다른가요?
네. 네, 네. 네, 네. 어, 네, 분위기가 아무래도 네, 다른데요.
음.
무대 위에서 저희를 우선 알고 이제 보시는 게 아니라 이제 출정식에 처음 등장하는 유세단으로 보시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 얼마나 잘할까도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 그래서 긴장이 사실 엄청 많이 됐었어요.
음. 어.
처음 하는 거니까 <laughs> 저희가.
거의 다시 데뷔한다는 느낌으로.
네, 네, 네.
근데 제가 하나 좀 느낀 게 있는데, 이 첫 영상, 첫 번째 공연, 출정식에서도 첫 번째 유세.
네.
다른 유세단도 아니고 첫 번째, 제가 알기로는 다른 유세단 준비가 조금 좀 덜 돼 있는 상태였었나 봐요.
음.
그래서 또 감사하게도 우리 시너지 유세단이 첫 스타트를 끊었는데, 지금 공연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은 더 능숙해진 것 같아요. 어때요? 좀 그래도 좀 많이 뛰면서 좀 많이 능숙해지고 좀 더 안무도 좀 많이 익었겠어요, 손에.
네, 아무래도 많은 곳을 다니다 보니까 더 몸에 많이 익었고 이제는 더 보시는 분들과 소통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전에는 이 사람들이 나를 알까 뭐 이런 거였다면 <laughs> 그래도 이제는 많이 알아보시죠, 단장님?
너무 많이 알아보세요. 네.
음.
막 응원도 막 해주시고. 네.
그래서 지금 행복맘님이 안경 쓰신 분이 단장이다. 바로 알아보시네요. 처음에는 그냥 유세, <laughs> 아, 지금 단장 그, 그 뭐랄까, 단장 부심이 좀 뿜뿜하시네요, 좀 살짝.
네. 네.
저는 그런 게 <laughs> 있을까 했는데.
아, 네. 저희 후- 후보님과 같은, 네. <laughs>
가을님이 출정식에서 보고 완전 반해서 팬이 됐다. 우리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 어, 정확히 무슨 장르인가요? 이 댄스를 뭐 저희가 뭐라고 표현하면 되죠? 그냥, 그냥 댄스?
네.
이 댄스 크루에 대해서 댄스 크루를 접하지 못해보신 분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좀 문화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네.
거의 막 날아다니고, 아까 다미님 보셨죠? 이쪽에서 저쪽까지 한 two step으로 가요. 탕, 탕, 탕 하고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동안에는 유세가, 어, 이런 좀 흥겨운 유세를 보다는 절도 있고 막 율동 갖추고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거의 하나 한편의 공연을 보는 것 같다.
네. 네. 네.
이런.
네.